한국 음식이 세계로 뻗어나간 것도 꽤 시간이 흘렀고 몇몇 음식은 완전히 자리잡아 지역의 명물이 된 경우도 존재합니다. 특히 한국식 핫도그의 경우 미국 내에서 입지가 상당해 저희 채널에서도 이를 다룬 바가 있죠. 일반적으로 미국에서는 한국식 핫도그를 Korean corn dog로 부르는데요. 최근 인기가 궁금해 해당 문장을 검색하자 특이하게도 K-dog, K-dogs라는 단어가 자주 보였습니다. 한국식 핫도그를 줄여서 표현한 거죠. 특히 영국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사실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비해 주목받지 못했을 뿐 영국 내에서도 한식의 인기는 나날이 커지는 중이고 그 중심에는 특이하게도 분식이라는 이름의 한식당이 있었습니다. 대표 메뉴가 바로 이 K-dog이었죠. 2023년 10월 29일 영국 가디언지는 K-dog은 어떻게 영국 최신 길거리 음식 히트작이 되었나 라는 제목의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해당 기사는 다음과 같이 한국식 핫도그를 소개합니다. 튀김옷을 입히고 고추장, sweet chili, 옛 방식의 케첩과 같은 소스로 양념한 한국식 콘도그 또는 K-dog은 지난 몇 년간 길거리 음식으로 컬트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제 아시아 체인 레스토랑 와가마마가 비건 K-dog을 메뉴에 추가하면서 이는 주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고요. 그리고 런던에서 급성장하고 있는 분식점, 분식의 오너인 조재재 대표와의 인터뷰를 실었는데요. 그는 한식은 세계적인 르네상스를 경험하고 있다. 전 세계 레스토랑이 이런 요리를 수용함에 따라 한식의 영향력은 단순 트렌드 그 이상이 되었다는 게 분명해졌다. 라며 바쁜 날에는 한 개의 런던 매장에서 한국식 핫도그가 20초에 하나씩 팔릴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아시아 체인 레스토랑 와가마마의 총주방장과 한국식 핫도그 관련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해당 내용을 전달하기 전 와가마마를 설명해드리자면 일본어로 이기적인 이라는 뜻을 가진 모던 일본식 레스토랑입니다. 미국, 두바이 등 세계 여러 곳에 체인점이 있는 거대 프랜차이즈로 영국 내에서도 그 입지가 상당합니다. 실제로 와가마마 K-dog을 검색했을 때 더 많은 기사가 나올 정도였죠. 사실 말이 일본식이지 퓨전 아시아 대표 레스토랑이라고 봐도 되는데요. 뭔가 이곳에서 우리식 핫도그를 팔기 시작했다는 게 신기하긴 합니다. 와가마마의 총주방장은 우리는 아시아의 길거리 음식 현장에서 끊임없이 영감을 받고 있으며 비건 K-dog은 이를 염두에 개발되었습니다. 한국 음식, 특히 한국식 콘도그는 시대정신을 사로잡고 있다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라고 인터뷰에서 밝혔죠. 기사는 K-dog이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며 K-팝, K-뷰티, K-드라마는 이 동아시아 국가의 음악, TV, 스타일을 열렬한 세계인에게 소개했다며 특히 사진 찍기 좋은 간식은 SNS를 통해 확산되었고 먹방의 훌륭한 소재가 되었다는 말로 그 인기 비결을 적기도 했습니다.
해당 기사 외에도 런던과 멀지 않은 지역지 케임브리지 인디펜던트에서도 2023년 11월 19일 최근 케임브리지를 강타한 K-dog 열풍을 경험해 보셨나요? 라는 기사를 통해 만나 서울이라는 이름의 한국식 핫도그 푸드트럭을 소개하기도 했으며, 맨체스터 월드라는 맨체스터 지역지는 지난 여름 문 밖까지 줄을 서서 기다리는 인기 있는 한국식 콘도그를 먹어보았습니다. 라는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분식 혹은 핫도그 열풍은 런던을 필두로 지방까지 점차 퍼져나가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한국식 핫도그의 영국 인기는 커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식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음식들이 해외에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실제 한국식 치킨이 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한식에 꼽히기도 했죠. 어디까지가 한식이냐? 이에 대한 말은 많지만 적어도 우리가 만든 음식을 해외인들이 즐기고 그것이 한식이라고 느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관심은 곧 전통 한식과 우리나라 자체의 관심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외신 기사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